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양평 대표 전원주택 단지 청계산의 아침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계산의 아침은 양평 양서면 증동리에 위치한 180세대 규모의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국수역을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가실 수 있으며 서울 송파 강남권까지 30분에서 40분이면 가실 수 있어 서울로 출퇴근을 하시며 전원생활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거주하시는 단지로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입주하여 있습니다. 180세대의 필지 중 약 90% 정도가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20필지 분양이 가능한 토지가 있어 안내해드립니다. 청계산의 아침은 토지만을 분양을 받으실 수도 있으며 건축까지 진행하실 경우 원가로 시공을 해드려 더욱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남향의 향으로 일조량이 많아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대단지로 이루어진 만큼 입주자치회가 있어 단지 관리를 공동으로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 편리합니다. 단지에서 거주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며 주말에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토지의 분양금액은 필지별로 차등이 있어 잠시 안내를 해드리자면 단지의 앞쪽으로는 평당 65만원에서 100만원으로 단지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수는 평균적으로 160평에서 300평 이상으로 원하시는 면적의 필지를 선택하여 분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지 위쪽으로는 평당 120만원에서 125만원으로 분양을 진행하고 있으며 130평대의 소형 평수부터 300평 이상의 넓은 부지도 있어 원하시는 면적의 위치의 토지를 답사 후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는 평당 65만원의 필지를 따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327평의 넓은 면적으로 도로를 주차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위쪽에 평당 120만원 부지도 촬영을 해보았는데요. 정상에 위치하고 있어 단독 필지의 느낌으로 산도 접해 있어 더욱 넓은 면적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1억대부터 분양받으실 수 있는 토지들도 있으니 청계산의 아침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날씨가 추워졌는데 건강유의 하시길 바라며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 행운이 깃든 하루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